안녕하세요, 옥재성 프로입니다. 네, 제가 방금 이 레슨을 하나 하고 왔는데요. 여성 회원님 한 분을 레슨을 했는데 이 회원님 고민이 이제 비거리가 지금 고민이셨어요. 그래서 또 이거를 한번 찍어서 유튜브에도 공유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다 해서 제가 이렇게 또 영상을 하나 찍게 됐습니다. 방금 저희 회원님께서는 이 클럽을 휘두시는데도 클럽이 되게 버거울 정도로 왜소한 체격을 가진 분이셨는데 이분의 지금 고민이 이제 비거리가 고민이셨습니다. 자, 일단 먼저 우리가 비거리는 이퀄 속도예요. 클럽 속도가 빨라져야 이 비거리라는 거를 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속도를 어떻게 하면 빨리 낼지를 고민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힘이 이렇게 많이 없는 분들은 클럽을 빠르게 휘둘기가 정말 어려워요. 제가 항상 수업을 해보면서 항상 그걸 느끼는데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런 고민을 지금 가지고 있는 골퍼분들은 전체적으로 스윙을 좀 빨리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 건데요. 제가 수업을 하고 온 회원님께서 스윙의 템포가 이런 템포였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정도 템포로 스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힘이 많은 남자들이면 처음부터 백스윙을 천천히 하더라도 이 임팩트 할 때 파워를 팔 힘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회전의 힘을 사용을 해서 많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팔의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렇게 스윙을 하면 오히려 스피드를 많이 낼 수가 없어요. 지금 비거리가 고민이신 이 여성 골퍼분들한테는 백스윙을 출발할 때부터 내가 낼 수 있는 한 최대한 속도, 최대한 빠른 속도로 백스윙을 올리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기본적인 속도는 뭐 한 요 정도라고 봤을 때 백스윙을 출발하는 것부터 이렇게 백스윙을 던진다 생각하고 이렇게 빠르게 백스윙을 올리는 거죠. 자, 그러면 출발할 때부터 내가 가속이 붙기 때문에 그 가속의 반동으로 공을 더 세게, 더 스피드를 더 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꼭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자, 백스윙을 빨리 올리고 위에서 top에서 뭐 한 템포 쉬고 위에서 이렇게 여유를 두시면 안 좋습니다. 오히려 빠르게 들었다가 이렇게 좀 급한 느낌이 들 정도로 백스윙을 하자마자 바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백스윙을 너무 천천히 하시거나 템포 이렇게 살짝 쉬었다가 공을 치는 것보다는 처음 스타트 할 때부터 백스윙을 좀 던진다시피 이렇게 빠르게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top에서도 많은 여유를 두지 말고 빠르게 올렸다가 바로 이렇게 속도를 한번 내보시면 충분히 빠른 속도를 낼 수가 있습니다. 적은 힘으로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이제 스피드를 늘리는 데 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뭐 우리가 여성 골퍼분 뿐만 아니더라도 이 비거리가 좀 고민이신 분들은 백스윙을 이렇게 좀 천천히 하는 것보다는 좀 순간적으로 빠르게 올려서 조금 급하게 공을 한번 쳐보시면 비거리가 스피드가 좀 느는 거를 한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수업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